하얀색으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오, 오랜만에 썬버스터즈. 우와, K9. 오, K9보다 더 좋은데? 한번 가볼게요. 오, yes. 오, 이 마을 참 좋다. 아, 오늘 날씨도 좋네. 진짜 좋은. 우와우. 어머니. 부딪힐 때 소리 나지 마!
음.
어? 잠깐. 뭐 보이시죠? 어? 에? 에? 너무 어려운데 돌았나? 참, R 누르면 돌아와. 자, 돌아와. 그리고 컨트롤 눌러서 이거 왼쪽 이거 S에 이걸 누르면 어떻게 뜨죠? 그리고 이렇게 빵 뗄 수 있습니다. 빼서 던질 수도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한 번 더 해주시면 이렇게 날 수 있어. 그냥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쪽으로 던져서 오케이, 이렇게 빼서 이렇게 안에도 볼 수 있습니다. 벌써 금 깨졌나? 어쨌다. 오예, 오, 학교 우량연이 다 터졌대. 그러네. 오케이. 오, 이거 봐. 오, 이거 봐. 우와, 서트라이트 봐. 오, 던져서 나무에 부닥치고요. 이제 쿵쾅쾅 쿵쾅 더 부시고 차 문에 문제를 하나 거냐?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차 있죠? 바로 이 차 ETK 800. ETK 800을 <coughs> 좋아하거든요, 제가. 며칠만 냈습니다. 와, 멋있는 차도 있네. 오, 멋있는 차. 무엇을 소환할까요? 일단 저는 처음이니까 이 차는 오픈카 좀 소환할까? 그래? 오픈카 좀 소환하자. 오케이. 사람이 없어서 완전 편합니다. 그냥 자유주행이에요, 여러분. 문화가 도둑으로 하고 싶다. 근데 흰색은 조금 마음에 안 든다. 일단 흰색도 좋고. 바꾸겠습니다. 이것도 흰색이나요, 뭐. 그래. 또 이거 컨트롤로 그냥 이렇게 푹 해가지고. 잠깐, 너무 세다.
요거는 어디? P, P, P? 아, 무슨 이런 게 다 있어. 무슨 장기를 정지합니다. 장기를 정리합니다. 장기를 정리합니다. 장기를 정비합니다. 장기를 정비합니다. 제가 먼저 이거 누르시고 E 하고 하고 뚝 뚝 아닌 거 됐습니다! Oh yeah, searchlight. Oh yeah. 좀 더 어려운. 근데 여기서 마네킹을 소환하고 싶다. 여기 더미를 설치하고 싶다. 그린은 다시 차 있는 데를 들어가지 말고 이쪽 차 밑에 있는 걸 이쪽에서 말고 이쪽인가? 아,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비스크에 들어가시고 여기에서 Passengers 이러면 좀 이따 기다리면 더미가 태워집니다. 더미가 태워지거든요. 더미가 여기서 조금 하나 태워집니다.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더미가 태웠는데 뭐야, 이거 진짜 운전하는 거 맞아? 이렇게 운전하는 거 맞아? 그냥 자동차보다 사람이 더 큰 거 같은데? 이거 마네킹을 먼저 소환할 때 그냥 마네킹이 부셔질 텐데 그래도 한번 자율주행 즐겨볼까나? 없음. 아, 왜 없음? 아, 내가 썼구나, 사실. 어? 더미 때문에 잘 안 보여. 아, 서치라이트인가? 더미 때문에 잘 안 보였습니다. 그냥 이 암행을 보면, 와, 이거 암행은 너무 진짜 좋다, 애들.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야. 오, 이거 봐. 오, 이거 GTA인가? 처음부터 어려운데 털었어. GTA인가, 이게? 혹시? GTA 게임은 안 깠지만, 일단 몰라. 아, 보자. 그냥 앞으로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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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직진 안 하네요. 왜 이렇게 못해? 나 운전면허증이 있는데 이 차는 왜 이렇게 운전면허증을 못해? 노래 중 빼빼라라라 이 노래 봐. 빼빼라라라 그냥 이 노래를 하겠습니다. 빼빼라라라 떼떼라 떼떼떼 오, 이 노래 좋아. 오예. 오, 내려가나? 내려가나? 오, 예. 근데 밑에 내려가 보면, 시화일 것 같은데? 시화. 오! 에? 많이 왔는데. 많이 왔는데, 그냥 다, 누구 돈이야, 이거. 진짜, 씨. 아이, 뭐야, 도대체? 잠깐. 돈이 좀 빼요. 저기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오, 괜찮으셈? 오, 카키 조끼, 오케이. 내려간다, 내려간다. 오, 뒷범퍼. 아! 느렸나봐. 에이? 아, 다 준비돼 있는데. 볼게요. 아, 이걸 지어 있었어요. 어? 어? 이거는, 에? 어? 에? 아니요, 혹시 이건가, 이건, 에? 아, 다시 소환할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소환. 이렇게 해서 80% 딱이 아니라 저는 스카이 점프가 아니고 이걸 가서 볼 수 없거든요. 산! 이 상승돌에 모두 여기 하고 있어야겠다. 가기! Go! 오, 이렇게, 오, 차 멋있다. 그쵸, 여러분? 할머니는 택시요, 택시. 아, 경찰차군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딸랑딸랑 해주세요. 김한빈. 제가 언제 나올지 몰라. 어? 이제 나오나 보다. 모든 피디는 이렇게 삥용 삥용 하고 있어. 결과 또 반복이 아니야. 완전 8, 8. 내한데? 아, 뭘 다 썼나? 혹시 말 돌리게. 오, 그때 말로 말로. 이제 광고도 있어. 됐어. 이거 경치가 좀 어둡다. 아, 아니구나. 헤드라이트를 안 켰나봐. 일단 가볼게요. 이 선을 따라서 잘 가야겠다. 저기 봐. 와, 물도 있어. 오, 이거 봐. 오, 빠지면 안 돼. 아, 서치라이트인가? 잠깐 멈춰봐. 어! 아, 아니군. 근데 왜 이렇게 산이 우숙하지? 다 안 만들어졌나, 로딩이? 그럴 수도 있어. 안을 가볼까? 오케이. 저 떨어지고 있군요. 오, 이거 봐. 밑에 떨어져. 어! 어? 아, <laughs> 저 너무 잔인한데? 사람이 다치셨나? 다치신 건 아니죠? 한 바퀴가 지금 빠졌거든요? 와, 이거 튼튼한 차인데 이렇게 부셔져? 와, 진짜 와, 여러분, 이거 너무 잔인한데? 와, 바퀴 다 빠졌어. 와, 한 개 봐. 와, 이거 꿀이겠네, 꿀로. 죄송합니다. 와, 이거 봐. 물이 다 들어가네. 혼자 봐보겠습니다. 물이 초래. 여기 한 으스스한데? 아, 또 이거야? 아, 오케이. 한번 저는 이 차를 소환해볼게요. 클릭. 차량 소환해보겠습니다. 차량. 아, 이거 다 로딩이 안 돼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로딩이 안 돼. 잠깐. 잠깐, 제가 기다려보면, 텔레토비에서 이쪽 할레가 아니라 옆을 차를 하는 옆에 차가 나옵니다. 그래도 그냥 옆에 차는 그냥 옆에 차죠. 그냥 한 60km? 한 60km는 될까. 그냥 다시 로딩 해보겠습니다. 다시 로딩 go!
이쪽 산도 좋은데 이 산이 더 높아. 그냥 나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 뻔했어. 이게 무슨 개소리야?